엄마 꽃, 글 아윤이 아빠, 그림 아윤이. 세상의 모든 부모는 아이들을 사랑해요. 그림 전아윤, 글 전세남. 우리 엄마는 빨간 장미 같아요. 언제나 나를 뜨겁게 사랑해 주시거든요. 아침부터 저녁까지 언제나 빨간 장미처럼 날 뜨겁게 사랑해주는 우리 엄마가 너무 좋아요. 우리 엄마는 활짝 핀 나팔꽃 같아요. 언제나 나에게 노랫소리 같은 예쁜 말들로 이야기해 주시거든요. 늘 축복하고 아껴주는 말들이 나팔꽃이 나에게 노래하는 것 같아서 좋아요. 우리 엄마는 향기나는 백합 같아요. 늘 좋은 향기로 날 기분 좋게 해주거든요. 나뿐만 아니라 우리 집도 이웃들도 우리 엄마 덕분에 모두 기분이 좋아져요. 백합 같은 아름다운 향기 나는 우리 엄마가 좋아요. 세상에는 아름답고 향기 나는 꽃들이 많지만 나는 우리 엄마가 제일 예쁜 꽃 같아요. 사랑해요, 엄마.